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어, 영적 예배를 드려라. 오늘 또 영적 예배 드려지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로마서 전체를 구분할 때에 네 번째 단락이 되어집니다. 이 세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의 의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게 되었는데 어떻게 다시 그 하나님의 의가 이스라엘에게 회복될 수 있는가, 이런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하면서 반드시 자기 민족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부르심을 다시 주실 것이다, 그런 기대를 바울이 피력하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가 하는 그런 말씀들이었고요. 그 이스라엘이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넘어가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고 또 우리를 속량하셔서 우리에게 죄 아래 있지 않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다는 말씀을 크게 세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첫째로는 언약의 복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상속의 복이고, 세 번째로는 제사장의 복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은 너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 제사 드리는 일은 그 제사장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어, 영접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와서 어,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된 사람들에게 에, 어떠한 어, 삶을 살아야 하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이렇게, 여기 형제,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형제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형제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이스라엘, 새 이스라엘, 내면적 이스라엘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백성들이 될 수 있는가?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면은, 보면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었, 있습니다. 전반부 부분은 이론적인 부분으로 어, 구원의 원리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하고, 후반부 부분에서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아, 윤리관 또 생활 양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도 어, 십일 장까지는 어, 신학적 이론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얻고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어떻게 죄사함 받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어떻게 우리가 회, 회개하고 회복이 되었는가, 아, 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요함과 축복을 받게 되었는가, 이런 이론적인 말씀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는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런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어, 오늘부터는 이렇게 생활적인 면의 말씀이 주로 이렇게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적인 면이 얼마나 방대한지 에, 어떻게 에, 에, 그 모든 항목들을 다 다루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그 중에서 감동 오는 대로 이렇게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이 말씀에 대한 묵상과 또 연구와 그리고 이런 어떤 노력들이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어떻게 이 가운데 있을까? 이런 말씀을 찾아내는 것이 이제 설교자의 고민이고 기도고 작업이고 노력이지요. 그래서 말씀을 제가 한 보통 한 두 주 동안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요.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 그 로마 교회에게 이방인들이 이렇게 다수를 이루고 유대인들이 일부가 되고 이방인 중에서도 다수의 사람들이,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그 교회에 모이게 됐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다민족 그런 교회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들 가운데 유대 기독교인들이 아직 남아 있었고요. 어, 또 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그 공동체를 이루어 갈 것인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요즘엔 다양하다는 표현이 우리나라 사람들만 모이면 다양하냐? 가족끼리 모여도 다양해요. 너무 달라. 가족들끼리도 애들도 너무 달라. 옛날에는 그냥 한 가족이면 하나였는데 요즘은 한 가족이 하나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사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 그 다양화되어 있는 가운데 다양성도 좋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그 가운데서 이루어질까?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첫째로 보니까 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하나님의 자비가 무엇일까? 여기 하나님의 자비는 하나님의 긍휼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무엇인가? 로마서 팔 장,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자기의 자비를 확정하셨다. 확증하셨다. 하나님의 자비는 그 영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고 그를 위해 죽게 하고 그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게 하시는, 구원시키는 역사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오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어려움에서 건져내 주시고, 어, 수렁에서 건져내 주시고, 어, 나일강에서 모세를 건져내 주시고, 아, 홍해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에서 건져내 주시고, 우리를 악의 세력에서 건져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기에 건져내신 가운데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확증이십니다. 사도 바울이 은혜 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복음을 대적하고 배척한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하나님이 사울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찾아오셔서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베푸신 자비인 것입니다. 그런 자비를 하나님이 받았어요. 긍휼한 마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마음으로 로마 교회에게 복음을, 오늘 로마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성령으로 감동되어져서 말씀을 권하는 그런 장면으로 보여집니다. 주의 종으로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되어지는데 제게 그런 음, 감동이 왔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연속극을 보다가도 눈물을 주르르 주르르 흐르고, 어떤 사람은 노래를 가서 공연을 보다가도 눈물을 주르르 주르르 이렇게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눈물을 이렇게 흘리고 또 그 눈물을 닦으면서 또 힘을 얻고 그런 모습을 보는데, 주님, 제게도 하나님 이 설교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제게 다가온 말씀 가운데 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아, 죽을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할 때마다 주여, 제게 눈물을 삼키면서 복음을 전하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제게서 나왔습니다. 복음을 먼저 형제들에게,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에게 전하노니, 너희에게 말씀하노니, 너희에게 권면하노니, 이 말을 할 때 그 심정이 눈물을 삼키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예배자들에게 정말 영동교회 목사로서 말씀을 전할 때에 이 시간까지 함께 하셔서 예배자로 계셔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자로서 현장에서 함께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큰 긍휼과 자비하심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교독문을 집에 가셔서 찾아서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읽어보십시오. 제게 큰 위로가 있습니다. 왜 실망하느냐? 왜 낙심하느냐? 기도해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하나님께서 제 설교자로 마음 가운데 우리 회중들에게, 예배자들에게 바라는 마음을 제가 또 제가 바라는 마음을 가졌어요. 하나님, 사연이 있으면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는데 십자가 얘기할 때, 십자가의 말씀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말씀을 들을 때 주여 눈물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의 심령 속에 애통의 눈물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는 눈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다 때로는 피눈물을 흘리기도 한다고 하는데, 주님, 예배 시간에 성도들에게 눈물이 있게 해 주십시오. 눈물은 우리 영혼을 촉촉하게 만들고, 우리의 영혼의 눈물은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생명의 씨앗이 되게 하고 싹이 나고 열매를 맺게 할 눈물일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에게 이 메마른 세상에서, 이 삭막한 세상에서 눈물이 있기를 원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하늘에서는 기도의 눈물병이 있다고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흘리면서 기도했던 눈물들이 하나님께 다 고여 있다는 것입니다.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눈물 흘릴 수 있는 설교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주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계시록에 보면 마지막에 주님 앞에 갔을 때 너희 눈에서 눈물을 씻겨 주신다. 말씀을 들을 때 눈물이 있게 하시고 그 눈물을 우리 주님이 닦아주시는 설교 되기를 원합니다. 눈물을 닦아주시는 설교 되기를 원합니다. 눈물을 삼키며 설교하고 눈물 나오게 하고 흘린 눈물 닦아주는 설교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세상의 연기자들도 슬픈 연기할 때 그렇게 슬프게 하고 보는 사람들을 울고 그리고 기쁜 일 있으면 다시 웃고 하는데, 주여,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아픔과 고통 그리고 그 슬픔을 얘기하면서 눈물이 없이 설교하니 주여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주님을 보고 눈물 흘릴 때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일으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힘주셔서 다시 눈물을 닦아주셔서 일어나고 힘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눈물을 닦아주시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실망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지쳐있는 심령들에게 우리 주님이 위로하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말씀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씀하시는 은혜가 이 시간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 너희 몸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너희 몸은 성경에 보면 육체의 몸, 죄의 몸, 낮은 몸, 썩을 몸, 영광의 몸으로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몸은 이 우리 육체적인 이 육신만이 아니라 그 인간의 존재 전체를 의미합니다. 이 시간 몸으로 예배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몸, 이 몸도 예배 드리는 것 중요하지만 생각도 내 마음도 내 믿음으로 다 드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 전체를 드려서 예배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나를 통해서 내 죽을 몸, 성령으로 너희 죽을 몸도 살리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몸으로 내 인생 전체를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이 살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살린다는 일으킨다, 또는 살린다, 또 행동하게 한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의 삶 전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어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쁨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는, 이렇게 예배당에서 예배 이렇게 들어오시는 모습을 볼 때 아, 얼마나 기쁜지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이 되어라. 그런 말씀이죠. 사도 바울이 우리의 삶 전체가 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스라엘이 원래 제사 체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라는 얘기를 하면서 제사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는 성전이 있고 제사장 제도가 있었고, 어, 백성들은 매년 또는 수시로 그들의 절기를 따라서 제물을 갖다 제사장에게 드리면 제물이 대신 속죄의 제물이 되고 번제의 제물이 되어서 그들의 죄가 사함을 받는, 또 감사제를 드리기도 하는 그런 제물이 있었고, 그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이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배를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 앞에 너희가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라. 살아있는 제물이 되어라. 오늘 살아있는 제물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 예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데요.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단번에 영원한 제사가 드려졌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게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제물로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 새 이스라엘의 이런 모든 삶이 예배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은 십일 장 마지막 절까지 말씀하시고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배 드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하고 예배에 승리하고 예배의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이니라. 제사, 제사와 예배를 이렇게 연결시키면서 영적 예배라는 이 말은 제사, 아까 제사 이 부분들은 제사장의 직무에 대한 말씀인데, 오늘 너희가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너희가 제물이 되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예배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제사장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 절에서 보면 그들로 하나님 앞에서, 요한계시록 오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시고, 제사장은 제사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이고, 오늘날 새 이스라엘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배 드리는 것이 구약 시대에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은 역할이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특정한 제사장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을 직접 부르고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보고 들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직접 이렇게 보고 들을 수 있는 거, 이거 얼마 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사제들이, 제사장들이, 그리고 사제들이 가지고 있었어요. 루터 종교개혁 이후에 이 성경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보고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고 들을 수 있는, 직접 보고 들을 수 있는 것은 한 사백여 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정말 귀중한 성경이에요. 이 성경을 보고 듣고 어, 이렇게 만지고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럴 자격과 권한을 주셨어요. 성경 말씀을 직접, 직접 보고 들을 수 있는 그 제사장의 직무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배 한 사람 한 사람이 제사장들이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예배를 직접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몸으로, 생각으로 자신들이 각자 하나님께 예배자로 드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 제사장 직무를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 삶 전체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지는 제물의 삶이 자기 스스로 어, 이루어져야 한다. 이것이 영적 예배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제물이라 대해서, 제물, 우리 전체가 제물이라고 말씀을 하는데 성경에서는 이 제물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찬미의 제물, 찬송도 제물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바울이 그 빌립보 교회로부터 헌금을 받았는데 그것을 향기로운 제물로 표현을 합니다. 믿음의 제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 삶 속에 찬송도 기도도 제물이고 헌금도 제물이고 설교도 제물이고 말씀도 제물이고 믿음도 제물입니다. 우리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이 제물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모든 것이 제물이에요. 내 삶, 내 존재 전체가 하나님께 제물입니다. 내 제물을 드릴 때 이 그 제사장들의 직무 가운데 제물을 검사하는 게 있어요. 근데 양을 가져오면, 제물을 가져오면 옛날엔 집에서 길러서 가져왔는데 멀리서 가져오기 어려우니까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밖에서 사가오기도 하다 나중엔 성전 안에까지 와서 팔고 사고 그래서 제물로 드려지는데 어떤 때는 양이 졸록거리기도 하고 또 어디가 흠집이 있기도 해요. 그럼 모르고 사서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에 가면 제물이 온전치 않으면 제물을 받지 않아요. 건강하고 온전한 것만 받았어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향기로운 제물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어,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로부터 어, 제물을 받은 것에 대해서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주님께 드려지는 제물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영적 예배, 당시에 이방 종교들이 이 신전 의식이 있었는데요. 그걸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 그 이방 신전의 의식 가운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아주 어, 감정이 충만한 악기 연주에 노래가 있었어요. 연주와 노래가 있었어요. 음악이 있었어요. 또 하나는 현란한 춤이 있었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댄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황홀하게 돼요. 황홀하게 되고 다음에는, 다음에는 신전에서 사역하는 여성들과 타락한 사이를 만들게 되는 게 당시의 이방 종교들의 의식이었어요. 그걸 염두에 두고 우리의 의식은, 우리의 예배는 영적인 예배가 되어져야 된다. 우리의, 우리의 하나님 앞에 예배는 성령으로, 진정으로, 영적으로 드려져야 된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주신 진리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 드려져야 한다. 재밌게 하고 즐겁게 하고 뭐 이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드려져야 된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 절에서는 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여기 신령과 진정이라는 말인데 신령은 성령을 말하고 어, 그리고 어, 진정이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 그랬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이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예배 가운데 거기에 뭐가 필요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역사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예배 가운데 성령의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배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 가운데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고 진리를 따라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영적 예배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내가 두세 사람이 모인 그들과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모였다는 것은 그 예배를 말합니다. 예배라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함께 있어야 예배입니다. 진정한 예배는 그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주님이 있어야 하고 부활의 주님이 있어야 하고 천국의 주님이 계셔야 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계셔야 하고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는 주님이 계셔야 진정한 예배입니다. 두 번째는 영적 예배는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성령님이 오늘 인도하셨습니다. 성령이 감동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눈물도 주셨었고 앞으로도 눈물 주시고 그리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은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게 하시고 십자가 속에서 우리의 죄사함이 있게 하시고 죄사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의롭다 하게 하시고 의롭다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업과 상속, 하나님의 유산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을 받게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예배 가운데 중심이기를 바랍니다. 영적 예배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참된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진정한 예배가 내가 드려지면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진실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성령으로 영적 예배 드려져서 주님이 찾아오시는 은혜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